네.
예.
잘 마시겠습니다.
아, 예, 예.
제가 아까 어디 갔다 왔는지 알아요?
어디?
사장님한테 물어봐요.
아, 예, 아, 예.
지하실도에
예.
고양이하고 쥐하고 쥐하고 고양이 집을 갔다 왔어요.
예.
놀이터를.
아이고,
형, 거기는 안 들어가 본 사람 몰라.
고생 많이 하셨네.
안에 있잖아요.
아니, 나도 옛날에 롯데캐슬 거기 개보세로 많이 올라갔어. 고양이도 보고 지도 보고.
형, 형. 무슨 채가 있어. 무슨 채가. 어휴. 사모님, 지금 몇 시라요?
예. 지금 12시요, 딱.
12시요?
돌아이봐요.
응, 빨리.
됐어.
하, 지금 12시에 긴급으로 왔는데요.
감사합니다.
저 지하실에 막 기댕이 있어요, 기댕이 있어요. 아우, 이거 봐요, 다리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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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아유, 찾는 것도 힘든데.
근데 동생 내가 진짜 야간에는 진짜 고생하는 거 알거든요?
예. 예. 근데 형, 밤에 내가 왜 오는가 하면, 옛날에
응, 응, 응,
어떤 할매가 5층, 6층에서 물을 쓰잖아.
응, 응, 응,
그러면 싱크대 넘치지? 그걸 밤새도록 닦아내는 할매가 있어.
응,
그래, 그걸, <laughs> 아이고. 그거를 관리 사무실에 신고하면 되잖아.
응,
그걸 모르고, 아이고, 물 나오네. 아이고, 물 나오네. 밤새. 그래. 그 얘기를 듣고 그 할매가 몸살이 나서 다음날.
응.
그래서 그때부터는 밤이든 낮이든 변기물이 넘친다. 싱크대 물이 넘친다. 이러면 자다가도 가는 거야.
조이 마흔도 갖고 있네.
그리고 형, 내가 또 옛날에 이런 적이 있어. 구로동에서 싱크대 물이 넘친대.
예.
근데 얘 알았어요. 가는 도중에 사장님 빨리 오세요 이래.
예.
왜요 이렇게. 막 폭포수처럼 넘친대. 저녁 7시 되면 막 이 집 저 집 다 쓰잖아.
예.
근데 가니까 방에까지 막 들어왔어.
아유,
거실에서 넘쳐. 그래서 가니까 이러더라. 아, 선생님 살려주세요.
살려.
선생님 살려주세요 이러더라고.
아,
그래서 그 집에 한번 살려준 적이 있어요, 내가.
이거 하신 지는 오래되셨어요, 그러면?
저요?
예.
한 5년 넘었어요.
오래됐지.
5년.
네.
근데도 그렇게.
사모님 잘 마실게요.
설계사가 한 거지, 이제.
아,
형, 누나, 이거 평생 안 막히게 만들어놨어요. 평생 가도 안 막히는지 죽을 때까지 가도.
아유, 감사합니다.
고마워.
아, 지금 12시 넘었어요. 긴급.